안녕하세요, 개발자 여러분. 오늘은 애플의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 WWDC 2025에서 공개된 가장 흥미로운 소식 중 하나인 리퀴드 글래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리퀴드 글래스는 단순히 새로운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애플의 모든 플랫폼에 걸쳐 사용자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새로운 디지털 소재입니다. 더 역동적이면서도 직관적인 앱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이 기술은 애플 소프트웨어 디자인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퀴드 글래스가 무엇인지 그 핵심 개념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리퀴드 글래스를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는 바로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기존의 UI 요소들이 정적인 형태를 가졌다면 리퀴드 글래스는 이름처럼 액체와 같이 부드럽고 유연하게 움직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흐릿하게 만드는 blur 효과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리퀴드 글래스의 핵심 기술은 lensing, 즉 빛을 렌즈처럼 굴절시키고 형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방울을 통해 사물을 볼 때 모습이 왜곡되면서도 그 존재가 더 명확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리퀴드 글래스는 그 아래에 있는 컨텐츠의 빛을 동적으로 구부리고 집중시켜 인터페이스에 깊이와 생동감을 더합니다. 사용자가 화면을 터치하거나 스크롤할 때 이 소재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젤리처럼 부드럽게 변형됩니다. 예를 들어 메뉴 버튼을 탭하면 작은 물방울이 터지면서 내용물이 나타나는 듯한 자연스럽고 일관된 전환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특성은 사용자가 앱과 상호작용하는 경험을 훨씬 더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게 만들어주죠. 이는 과거 맥 OS X의 Aqua 인터페이스부터 아이폰의 다이나믹 아일랜드, 비전 OS의 몰입형 인터페이스까지 애플이 추구해온 디자인 철학의 자연스러운 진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리퀴드 글래스가 다양한 애플 기기와 환경에서 어떻게 일관성을 유지하며 적응하는지 그 원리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리퀴드 글래스의 진정한 힘은 바로 적응성에 있습니다. 이 소재는 여러 개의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레이어는 주변 환경과 컨텐츠에 맞춰 실시간으로 자신의 모습을 바꿉니다. 예를 들어 리퀴드 글래스로 만들어진 버튼 아래로 텍스트가 지나가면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버튼의 그림자가 저절로 더 진해집니다. 반대로 밝고 복잡한 이미지 위에서는 버튼의 투명도를 조절해 배경 컨텐츠를 최대한 보여주면서도 버튼의 존재감을 잃지 않도록 하죠. 심지어 배경 색상에 맞춰 스스로 나이트 모드와 다크 모드를 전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능적인 적응성은 아이폰뿐만 아니라 아이패드와 맥 같은 더 큰 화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특히 아이패드나 맥의 floating sidebar는 리퀴드 글래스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좋은 예시입니다. 사이드바는 창의 둥근 모서리에 자연스럽게 맞춰지며 근처에 있는 컨텐츠의 색상을 미묘하게 흡수해 표면을 물들입니다. 이 효과는 그림자에도 스며들어 마치 현실 세계의 사물처럼 인터페이스에 세련미와 깊이를 더합니다. 또한 스크롤 엣지 효과라는 기능과 함께 작동하여 사용자가 컨텐츠를 스크롤할 때 UI 계층과 컨텐츠 계층을 명확하게 분리하고 가독성을 높여줍니다.
리퀴드 글래스를 앱에 적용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첫째, 이 소재는 앱의 컨텐츠 위에 떠 있는 탐색 레이어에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tab bar, 도구 막대, 사이드바 같은 곳이죠. Table view 같은 컨텐츠 영역 전체를 리퀴드 글래스로 만들면 오히려 화면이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둘째, 리퀴드 글래스 요소를 서로 겹쳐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겹쳐진 렌즈는 인터페이스를 혼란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리퀴드 글래스에는 두 가지 주요 변형이 있습니다. 일반과 투명입니다. 일반 변형은 가장 다재다능하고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형태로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시각적 적응형 효과를 제공합니다. 반면 투명 변형은 영구적으로 투명한 특성을 가지며 아래에 놓인 미디어가 풍부한 컨텐츠를 돋보이게 할 때 사용합니다. 다만 투명 변형을 사용할 때는 가독성을 위해 반드시 컨텐츠를 어둡게 하는 dimming layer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tinting, 즉 색조를 입히는 기능입니다. 이는 단순히 단색으로 칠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리퀴드 글래스에 색조를 입히면 그 색은 배경의 밝기에 따라 자연스럽게 톤이 조절됩니다. 덕분에 소재 고유의 투명함과 생동감을 잃지 않으면서도 앱의 핵심적인 동작이나 버튼을 효과적으로 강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식 배달 앱의 주문하기 버튼에만 브랜드 색상인 빨간색 색조를 적용해 사용자의 시선을 유도하는 것이죠. 접근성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리퀴드 글래스는 투명도 낮추기, 대비 증가, 움직임 줄이기와 같은 시스템 설정에 자동으로 반응하여 모든 사용자가 불편함 없이 앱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리퀴드 글래스의 다양한 특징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논의한 핵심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리퀴드 글래스는 빛을 굴절시키는 lensing 효과와 유체처럼 움직이는 동적 특성을 통해 사용자에게 한 차원 높은 유기적이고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새로운 디지털 소재입니다. 주변 환경에 따라 스스로 모습을 바꾸는 뛰어난 적응성을 가지고 있어 어떤 플랫폼에서든 일관된 디자인과 최고의 가독성을 보장합니다. 앱에 적용할 때는 탐색 레이어에 선택적으로 사용하고 일반과 투명 변형의 차이를 이해하며 색조는 핵심 기능을 강조하는 목적으로만 신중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리퀴드 글래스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더욱 매끄럽게 융합시키는 애플 디자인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개발자 여러분께서 이 새로운 도구를 활용하여 만들어낼 놀라운 앱 경험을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